안녕하세요. IT에 진심인 남자 티노입니다. 오늘은 2021년에 보는 갤럭시 노트 10 실사용 리뷰 한번 해보려고 해요. 개인적으로 갤럭시 노트 10 정말 써보고 싶었는데 이제서야 써보게 되네요. 노트 10이 출시하면서 여러 말이 많았죠. S 시리즈보다 작은 게 노트냐부터 시작해서 FHD 패널 등등 각종 논란이 있었지만 지금 와서 볼 때 재평가를 받아야 할 스마트폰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일단 저랑 같이 2021년에 보는 갤럭시 노트 10 한번 살펴봅시다. 가장 먼저 외관부터 볼까요? 노트 하면 대화면 혹은 패블릿 스마트폰을 떠올릴 수 있는데 노트 10부터는 두 가지로 갈라지면서 하나는 기존처럼 크게 키운 거에 비해 다른 하나는 노트치고 평범한 비교적 컴팩트한 사이즈로 두 가지 모델을 출시했어요. 그래서 굳이 작은 노트 시리즈를 내야 할 필요가 있냐라고 말이 많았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한 손에 딱 감기는 작은 노트가 더 끌리더라고요. 그래서 노트 10 플러스가 아닌 노트 10을 선택했어요. 사실 이게 컴팩트하다 이런 건 상대적이긴 해요. 아이폰 12와 비교해볼 때 아이폰 12보다 조금 더 커서 아이폰을 주로 썼던 입장에서는 노트 10도 충분히 크다 이렇게 생각이 되더라고요. 크기보다는 후면도 갤럭시 치고는 상당히 독특한 컬러를 뽑았어요. 제 손에 있는 게 아우라 글로우라는 색상이에요. 패러디가 참 많죠. 뭐 똥파리 글로우부터 시작해서 CD glow 등등 실제로 CD에 영감을 받아서 제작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비슷해요. 기본적으로 하늘색 같기도 하면서 조명에 따라 무지개색으로 난반사가 일어나는데 이게 정신 사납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호불호가 조금 있더라고요. 그렇지만 아우라 글로우 개인적으로 저는 매우 호입니다. 맨날 화이트 블랙만 쓸 수 없으니까 저는 이런 독특한 컬러 매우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어요. 옆면도 보면 갤럭시 노트 10을 기점으로 3.5mm 이어폰 단자가 사라졌습니다. 이거는 뭐 갤럭시 버즈 쓰시는 분들 요즘 많으니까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고, 그것보다 저는 전원 버튼이 초반에 상당히 불편하다 느낀 게 스마트폰 대부분 전원 버튼 위치는 보통 오른쪽에 있잖아요. 그런데 노트 10은 왼쪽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가끔씩 무의식적으로 왜 전원 버튼이 없지? 이런 적도 있는데 막상 적응하면 크게 신경 쓰이진 않을 거예요. 이것뿐만 아니라 무게도 굉장히 매력스러운 무게인데 무려 168g입니다. 제가 최근까지 써본 폰 중에서 가장 가벼운 폰 중에 하나다 싶을 정도로 상당히 가벼운 편이고 케이스를 껴도 그렇게 무겁지 않았어요. 이제 화면을 한번 볼까요? 노트 10의 경우 특유의 각진 디자인과 엣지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는데 요즘은 엣지를 점점 빼는 추세죠. 솔직히 말해서 그립감 면에서는 확실히 저는 엣지가 마음에 들더라고요. 디스플레이도 보면 한눈에 봐도 시원시원한 full bezel-less인데 하단에 베젤이 조금 두꺼워 보이는 거 빼고는 전반적으로 만족합니다. 그리고 펀치 홀이 중앙에 뚫려 있어요. 노트 10을 기점으로 보급형이든 플래그십이든 펀치 홀을 중앙에 배치하기 시작했는데 저는 펀치 홀이 중앙에 뚫려 있는 게 더 괜찮더라고요. 스펙도 보면 6.3인치 FHD 플러스급 19대 8 비율의 패널을 탑재했어요. 해상도의 경우 QHD가 아니라 FHD인데 FHD로 내려갔다 해도 육안으로 볼 때는 크게 신경 쓰이지는 않았어요. 화면 밝기도 최대 800니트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야외 시인성 면에서 지금 봐도 괜찮은 수준이에요. 확실히 디스플레이 하면 삼성이다. 그렇지만 아쉬운 점 한 가지를 꼽아보자면 이 정도 되는 스펙의 삼성이라면 120Hz는 아니더라도 90Hz를 넣었으면 완벽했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아쉬움이 있어요. 노트니까 S펜을 안 볼 수 없죠. 확실히 이때부턴가 S펜을 펜 그 이상으로 쓸 수 있게끔 노력을 했어요. 예를 들어 블루투스가 추가되면서 펜에 제스처가 생겼죠. 펜을 꾹 눌러서 카메라를 키던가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돌리면 줌이 된다던가 옆으로 넘겨서 동영상으로 바꾼다던가 하는 게 생겼는데 솔직히 말해서 유용까지는 모르겠고 이게 생각보다 예민해서 그런지 저는 그렇게 자주 쓰는 기능은 아니었어요. 사진 멀리서 찍을 때 버튼을 눌러서 찍을 수 있는 이거는 확실히 유용했습니다. 이것 말고 다른 것들도 보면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Smart Select, 바로 저장할 수 있는 거. 그렇지만 엣지 디스플레이라서 불편한 점이 여기서 나오더라고요. 아무래도 양끝이 굴곡져 있다 보니까 끝에까지 펜을 쓰는데 상당히 불편했습니다. 다시 기능으로 와서 이런 것 말고도 노트 10부터 지원하던 번역기라든지 라이브 메시지, 그리고 뭐 AR Doodle 같은 것도 있어요. 그냥 이런 거는 있다, 가끔씩 써본다 이런 수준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S펜 하면 한국에서는 그냥 화면이 제일 크니까 쓰시는 분들도 있고 S펜을 한 번도 안 써봤다 하시는 분들도 종종 있더라고요. 그래도 이런 유용한 기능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알아만 두는 것도 괜찮죠. 저는 S펜을 매우 유용하게 썼던 것 같습니다. 이걸 단종시킨다는 얘기가 들리니까 개인적으로 매우 아쉽네요. 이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카메라로 넘어갑시다. 카메라는 글로벌 스탠다드 조합인 망원, 광각, 초광각 이렇게 있는데 카메라 배치가 노트 10을 기점으로 거의 모든 갤럭시 카메라 배치를 구석으로 배치하더라고요. 그리고 카메라 렌즈 면적이 점점 커짐에 따라 단점도 존재하는데요. 스마트폰을 이렇게 잡다 보면 렌즈에 지문이 묻을 수 있어요. 이 상태로 사진을 찍으면 빛번짐이나 흐릿함이 상당히 심해집니다. 그럴 때는 자이스 렌즈 와이프로 닦으면 말끔히 해결할 수 있어요. 제 유튜브 오랫동안 시청하셨던 분들이라면 다들 아실 거예요. 제가 1년 넘게 자이스 렌즈 와이프를 사용하고 있는데 카메라 렌즈뿐만 아니라 가뜩이나 반짝반짝하는 후면 유광글래스 소재다 보니 지문이 굉장히 잘 보이는데 자이스 렌즈 와이프로 이렇게 몇 번만 닦으면 거의 새 것처럼 반짝반짝해지더라고요. 이것뿐만 아니라 알코올 성분이 있어서 닦고 나면 알아서 증발하고 세균이라든지 코시국 예방하는데 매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저도 하루에 최소 한 번 이상씩 닦아주고 있어요. 그리고 알코올 성분이 있기 때문에 제대로만 닦아주면 99.99% 살균 작용이 된다고 해요. 아무튼 카메라로 다시 넘어와서 주간은 다들 예상했다시피 다이나믹 레인지도 매우 풍부하고 비교적 생생한 색감을 잘 살리는 경향이 보였어요. 망원 광각 할 거 없이 노이즈도 전혀 없고 디테일 또한 매우 훌륭했어요. 초광각도 그렇게 훌륭한 건 아니지만 나름 괜찮을 수준을 보여줬습니다. 야간도 보면 노트10은 당연하게도 야간 모드를 지원해요. 사진을 여러 장 찍어봐도 마찬가지로 좋은 디테일과 적은 노이즈 수준을 보여줬습니다. 상당히 선명하고 색상 왜곡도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초광각의 경우 저조도에서는 썩 훌륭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야간 모드 덕분에 그냥 적당하게 우리 눈보다 밝게 보이는 거에 의의를 두겠습니다. 배터리도 볼까요? 배터리의 경우 물리적 용량이 3500mAh가 들어갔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스마트폰 크기가 있으니 배터리 타임 면에서는 제 기준 와이파이랑 LTE 번갈아 쓰면서 웹서핑 유튜브 기준으로 볼 때 6시간 내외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요즘에는 그냥 평균 수준을 보여준다. 넉넉하지도 않고 부족하지도 않은 그냥 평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때만 해도 삼성이 25W 충전 어댑터를 공짜로 넣어줬고 최대 25W 고속 충전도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30분에 대략 48%가 차고 1시간에 78% 완충에는 1시간 20분 정도가 걸려요. 충전 속도는 꽤나 준수한 편이죠. 이것뿐만 아니라 아직 아이폰에서도 지원하지 않는 역방향 무선 충전도 지원을 합니다. 성능도 한번 봅시다. 스펙상으로는 7나노 공정 기반의 엑시노스 9825 칩셋에 램은 무려 12기가가 들어갔습니다. 램이 상당히 어디에서는 상상할 수도 없을 정도의 용량을 때려 박았는데 다다익 램이니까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만 램이 8기가여도 충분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잠시 들었어요. 바로 긱벤치 스코어를 보면 싱글 800점, 멀티 2100점 수준인데 이게 좋은 건 맞는데 그렇게 좋은 건 아니고 요즘 나오는 중급기 스마트폰 퀄컴 855 칩셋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 그 정도 수준을 보여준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내장 스피커도 빠질 수 없죠. 갤럭시 노트 10의 경우 돌비 애트모스도 지원하는 스테레오 스피커인데 이 친구 출력이 생각보다 많이 높아요. 출력이 아이폰 스피커보다 높고 음 밸런스도 나쁘지 않아요. 그렇지만 뒷판 글래스가 얇아서인지는 모르겠는데 소리를 어느 정도 키우면 뒷판이 좀 떨립니다. 흡사 붐박스 스피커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썩 기분 좋은 느낌은 아닌 것 같고요. 베이스랑 저음이 살짝 부족한 것만 치면 오, 매우 좋습니다. 기타 기능들도 볼까요? 방수방진 IP68 등급인데 이제는 뭐 당연하죠. 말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참고로 노트 10은 micro SD 확장 슬롯이 빠졌습니다. 아무래도 크기를 줄이다 보니 빠진 것 같아요. 그리고 USB 케이블만 있으면 언제든지 삼성 덱스 모니터나 노트북에도 쓸 수 있으니까 이거는 큰 화면으로 볼 때 매우 유용합니다.
네, 이렇게 2021년에 보는 갤럭시 노트 10 리뷰를 한번 해봤어요. 갤럭시 노트 10 출시 때만 해도 논란이 상당히 많았지만 노트 20이 한 방에 가버리니까 상대적으로 노트 10을 재평가해야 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만족하면서 다 잘 쓰고 있었어요. 그렇지만 한 가지 걸리는 점이 플래그십의 경우 판올림 3번을 약속했잖아요. 이미 이 친구는 2번이나 올라갔기 때문에 마지막 한 번만 남았어요. 그래서 2년 정도 쓰고 바라본다면 어느 정도 괜찮겠지만 지금으로부터 3년 정도는 좀 애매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론, 지금 현재로서는 매우 만족스럽고 매우 매우 괜찮은 폰이기 때문에 지금 써도 전혀 문제가 없다. 그렇지만 3년 이상은 비추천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아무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